I just say it now. Craving that you always stay, you're the one who steal my breath. I can get out of my head, this long never ends, 'cause you are my thing. You are my thing. Craving that you always stay, you're the one who steal my breath. I can get out of my head, this long never ends, 'cause you are my, I'm a thing,
안녕하세요.
I'm a love you saying.
저스트러너입니다.
City lights are on point.
오늘은 대전에 장태산 자연휴양림 등산하러 왔어요.
애들은 아니었던 것 같아. 애들은 알고 있는데 때가 됐죠. 때가 됐. 멋있지?
자연스럽다.
너무 자연스럽지?
예.
여기가 가을에 가장 최고의 스팟이라 해서 놀러 왔고요. 이 나무가 엄청 길어요. 거의 다 대부분 단풍이 이제 물들어 있고 거의 이제 마지막 막바지로 오지 않나. 이제 겨울 되면은 이제 다 앙상하겠죠. 일부러 늦게 좀 왔는데 사람이 조금 많네요, 생각보다. 그리고 되게 이것저것 카페도 그렇고 되게 먹을 거나 즐길 것도 많은데 주차가 정말 힘들다는 거. 주변에 차 세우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한 1km 밑에 지점에서 그냥 차 세우고 올라왔어요. 아직도 주차를 거의 다 못 하시는 것 같다는, 차가 너무 많아요. 오늘은 등산복 입고 오긴 했는데 조금 뛸 수 있다면 좀 같이 뛰어 올라가지 않을까. 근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숲속이 어디죠?
여기를 이렇게 높이를 이렇게 높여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니까 거의 나무 한 중간쯤 볼 수 있어서 이쁘다. 이거
엄마 가지마 했어. 또 박더라고.
이렇게 있는 이렇게 사람들 걸어다녀.
Đấy, em chỉ
저 위에 올라갔다 볼게요. 저 위에서 많이 찍던데 사람들이.
열정이 많았는데 나 하나도 안 먹었어.
여기 올라가자, 올라가는
아니야, 저것도 있었어. 물썰매. 아니, 잔디썰매 있잖아.
12월 달에는 마라톤이 나갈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서 등산하면서 설산 같은 거 많이 보러 다닐까 하거든요.
엄마 내일 가?
그리고 1월 달에 지방권 마라톤 대회를 몇 개
아, 이것도 있네.
나가려고 합니다. 살짝 나무 가려지긴 했는데 이렇게 저기서 이렇게 쭉 해서 이렇게 해서 올라왔어요.
저는 원래 헬스를 좋아해서 헬스를 좀 오래 하다가 조금 유행 따라 어찌어찌 좀 러닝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러닝 하다가 좀 트레일 러닝이랑 요즘은 등산하면서 요즘은 꿈이 마라톤 대회 풀코스 나가보는 거랑. 이쁘신가요? 멋있다. UTMB를 계속 나가보는 게 꿈입니다. UTMB가 그 울트라 트레일 러닝 대회, 국제적인 대회인데 되게 멋있더라고요. 아, 저거 찍겠다고?
네, 이 남자분 내 앞에 올라왔는데.
그런데 아직도 못 찍었네.
아직도 맞죠? <laughs> 우리 정상, 심지어 정상 갔다 왔는데. 아직도 기다리시네. 원해요?
아니요, <laughs> 저는 싫어요.
밑에 이거 저기 앞에서 사진 찍겠다고 사람들 줄 서 있어요. 굳이 저렇게까지 찍어야 되나? 하긴 뭐 개인 취향이긴 하지만 너무 오래 기다릴 것 같은데.
너 원해요?
줄이 저쪽까지 있어.
내려가자. 그거 빨리 그거 찍으러 가자. 그거 찍고 싶잖아.
여기는 등산보다는 가족들이나 친구들이랑 그냥 나들이 겸 오는 거를 추천드릴 것 같아요. 처음 와봐서 저는 엄청 막 산인 줄 알고 온 건데 그냥 휴양림 타이틀에 맞게 좀 자연이랑 그냥 편하게 놀다 즐기고 가는 느낌? 아이들 있는 집이면은 아이들 데리고 오면은 여기 밑에 보니까 막 되게 다양한 시설들이 많아요. 뭐 카페도 있고 되게 생각보다 밥 먹을 공간? 식사할 수 있는 그런 곳도 있고 해서 되게 편하게 올 수 있지 않나.
네, 정말 오시게 되면은 주의하셔야 되는 게 주차. 주말에 오실 거면은 정말 주차 자리 심각하니까 안으로 깊이 들어오지 마시고, 진짜 저도 혹시나 해서 그냥 바깥에서 멀리 세워놓고 그냥 걸어왔거든요. 그냥 구경할 겸. 근데 그 걸어오는 길도 이렇게 옆에 이렇게 조그맣게 이제 냇물 흐르고 하니까 구경하기도 편해서 이쁘기도 하고 그냥 그런 거 구경하면서 조금씩 올라오다 보면 금방 와요. 근데 여기 지금 아직도 지금 저녁 5시 다 돼가고 해 떨어지려고 하는데도 차들이 계속 들어와요. 아까 제가 처음에 들어올 때만 해도 표지판에 주차장까지 2시간 정도 걸린다고 막 써져 있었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올라갈 때는 주차 자리가, 주차 그 길이 좀 안 막히길래 별로 사람 없나 보구나 하다가 점점점 앞에 이제 차 막 있는 거 보고 혹시나 싶어서 차를 세웠는데 세워서 그나마 지금 시간에 올라와서 잘 구경하고 갈 수 있지 않았나. 와서 막상 구경하는 거는 한 1시간도 안 걸리는 거라서 산이 되게 작기도 하고 근데 엄청 잘 해놨고, 요 밑에도 보면은 되게 이제 내려가서 한번 보여드릴 거긴 하지만 먹을 것도 많은 것 같아요. 막아놨구나. 아까 제가 이리로 왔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막아놨네요. 천만다행이다. 아까 지나가가지고 늦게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지금 시간이 5시 7분. 5시에 저 오후 5시 되면은 다 이제 못 올라가게끔 막아놓는 것 같아요. 오시는 분들 주말에 멀리서도 저도 충남 천안에서 왔는데 1시간 반 걸렸거든요. 혹시나 늦게 오게 되시면 5시에는 여기 다 마감하니까 그거 꼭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알았어요. 이제 완전 내려가는 건데 맛있는 냄새 난다.
왜 웃었어?
엄청 많이.
차가 여기 지나가는 차들은 여기 안에 숙소 같은 걸 따로 예약하고 캠핑장인지 저도 잘은 모르겠는데 그런 거를 운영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이런 데 와서 이런 멋진 아까 전에 보여줬던 그런 풍경들 보고 연인이나 가족들이랑 이렇게 하루 이렇게 숙소에서 하루 쉬어가면서 힐링도 하면 엄청 좋을 것 같네요. 저도 한번 오늘 집에 가서 인터넷으로 한번 찾아봐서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지 그런 것 좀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되게 좀 이런 느낌인 게 천안에 태학산 자연휴양림도 캠핑을 할 수 있게끔 해놨거든요. 거기도 이제 자연휴양림처럼 해서. 근데 와, 거기보단 여기 사람들이 이제 막 지금 완전 절정이다, 엄청 온다 하길래 와봤는데 그냥 이렇게 이제 출구 나가는 길만 해도 이런 풍경들이 되게 이쁜 것 같습니다. 제가 아직 초보라서 영상도 잘 못 찍고 최근에 영상 올린 것들도 보면은 막 거의 편집도 거의 안 하고 올리고 해요. 그냥 저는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이렇게 하고 있는 지금 이런 취미 활동을 계속 계속 담고 마라톤 대회나 이런 좋은 정보 있으면 공유하고 이런 컨텐츠를 하고 싶어서, 그리고 저 스스로 좀 계속 나날이 발전하고 한계점을 극복하는 더 한계점을 뚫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 하게 되었어요. 아직 잘 카메라 보는 것도 좀 부끄러워하고 그냥 재밌게, 그리고 그냥 하자, 시작했으면 하자, 그런 느낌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대전에서 하는 맨몸 마라톤이라고, 그거 저희 러닝 크루 몇 분들과 운동하시는 헬스 크루 몇 분들이랑 같이 했어. 1월 1일을 맞이해서 나갔다 올 것 같아요. 네, 춥지 않을까 하는데 제가 그거 정보는 쇼츠 통해서 한번 남겨두도록 할게요. 그거 되게 좀 이색적인 마라톤 대회이지 않나. 많이 뛰지 않거든요. 추운 것 때문에 막 풀마라톤 이런 거는 뭐 하프나 이런 건 아예 없고요. 7km만 뛰는 건데 이제 좀 재밌기도 하고, 특히나 이제 지방에서 하다 보니 그게 7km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참가비가 되게 저렴해요. 그래서 참가비 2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참 되게 괜찮지 않나. 왜냐면 겨울철 마라톤이 거의 없더라고요, 할 수 있는 게. 그래서 그리고 내년 제주 국제 트레일 러닝 대회 이제 그거 좀 생각하고 있고, 이제 저는 다 내려왔고요. 이제 다시 차 있는 쪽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 주차장까지도 보면은 이렇게 view가 엄청나게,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도 꽤 많네요. 아니, 대중교통은 나쁘지 않겠다, 가까운 데 사시면은. 이제 넘어가는 거는 조금 러닝하면서 갈까 싶어서 좀 뛰어갈 생각이거든요. 천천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